네, 비를 뚫고 예배당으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 무엇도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을 가로막을 수 없는 줄로 압니다. 그치요? <laughs> 네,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지만 주일 아침 되면 저희 집은 굉장히 분주합니다. 식구들이 일곱 시 이전에 예배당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좀 바쁘고 또 분주합니다. 근데 그 바쁜 아침에 가끔 아내가 옷장문을 열고 푸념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도 그러세요? 뭘 입지? 입을 게 하나도 없네. 막 그러더라고요. 눈치 없이 제가 아니, 저건 옷 아니야? 이렇게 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며칠 굶겠지요. 네. 아, 그렇지만 도대체 옷장에 옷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일까? 사실 하나같이 옷장에 걸려있는 옷들이 다 입을 만한 옷이거든요. 하지만 이미지로서 혹은 기호로서 가치가 없다는 뜻일 겁니다. 현대사회는 이미지와 기호로 자기 정체성을 찾는 시대랍니다. 그래서 입을 옷이 하나도 없네 라고 하는 것은 그 옷을 통해서 내가 표현하고 싶은 이미지 혹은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기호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좀 더 솔직하게 예를 좀 들어 설명하자면, 내가 남들보다 좀 더 예쁘게 보이고 싶은데 지금 이 옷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고요. 실제보다 좀 더 날씬해 보였으면 좋겠는데 이 옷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실제 가지고 있는 부유함보다 더 부자인 것처럼 보이고 싶은데 이 옷 가지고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옷이 가지는 본래적인 기능보다는 이미지나 혹은 기호가 옷의 본질을 대신하는 아주 아이러니한 세상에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지요. 수백만 원짜리 핸드백을 들고 있고 수천만 원짜리 시계를 차고 수억 원에 호가하는 자동차를 타는 이유도 이와 비슷한 이유일 겁니다. 물론 이런 것 때문에 자본주의가 돌아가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러다 보니 정치인들은 표를 더 얻기 위해서, 연예인들은 광고 수익을 더 올리기 위해서, 스포츠 스타는 몸값을 더 올리기 위해서 이미지를 관리합니다. 그리고 그 이미지 뒤편에 자기 자신을 숨기는 거지요. 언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그 전쟁터의 공포와 비애를 전하는 것 대신에 러시아 탱크가 미사일 맞고 터지는 것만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미지가 현실을 왜곡하는 거예요. 때론 현실을 부정하기도 합니다. 이런 왜곡된 세상에서 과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창세기 말씀 보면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에 아담과 하와가 무엇으로 옷을 만들어 입습니까? 나뭇잎으로 옷을 만들어 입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동산을 거니시며 아담을 부르실 때에 숨어버립니다. 옷을 만들어 입고 숨는다. 다른 뜻 아닐 겁니다. 범죄한 인간이 자신의 부끄러움과 죄악됨과 수치를 옷으로 가리는 거예요. 감추는 거예요. 그 옷이 일종의 기호이면서 이미지인데, 이렇게 이미지 속에 자기 자신을 숨기는 것은 죄가 세상에 들어온 다음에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본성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반면에 복음은 무엇일까? 복음은요, 나의 죄와 허물 그리고 연약함과 어리석음을 솔직하게 보게 하고 발견하게 합니다. 나뭇잎으로 만들어진 옷을 벗어버리고 마치 벌거벗은 것처럼 하나님 앞에 서게 만드는 것, 나오게 만드는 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그래서 어떤 이들은 복음을 들을 때에 애통해 했대요. 마음이 찔려서 애통해 했대요. 때로는 아주 당혹스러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바로 거기에서부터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복음은 그렇게 우리를 변화된 삶으로 인도하십니다. 복음을 들으면 성령께서 내주하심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이 생기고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세요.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소망을 갖게 합니다. 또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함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그리고 세상은 이렇게 복음으로 새로워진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느냐? 같이 해볼까요? 그리스도인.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 보니까 이렇게 소개합니다. 쉬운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사울을 찾은 바나바는 사울을 안디옥으로 데려왔습니다. 두 사람은 일 년 동안 교회에 머물면서 많은 사람을 가르쳤습니다. 제자들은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스데반의 박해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을 떠나 도망친 제자들이 안디옥까지 이르러서 복음을 전하는데요. 유대인 말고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했더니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믿게 된 거예요. 이 소식 듣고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를 안디옥에 파송하게 되는데, 바나바가 혼자 간 것이 아니고 사울을 데려갑니다. 그리고 일 년 동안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가르쳤더니 안디옥 사람들이 그 예수 믿는 사람들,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을 뭐라고 불렀더라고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부른 것이 아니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그렇게 불러준 거예요. 물론 이 그리스도인이란 단어 속에는 아, 저 예수쟁이들이야, 혹은 뭐 그리스도파야, 뭐 이런 어떤 조소적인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만, 이제는 고유명사가 되었잖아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도 어느 곳에 가서 자신을 소개할 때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소개하지 않습니까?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을 명예롭게 여기는데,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면서 최초의 이방인 그리스도인 되었던 고넬료의 회심 사건 함께 나눴지요. 그러면서 유대교인과 그리스도인의 차이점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했었어요. 유대인과 그리스도인의 차이점이 무엇이냐? 복음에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설령 어떤 한 사람이 교회를 다니고 있긴 하지만 그 안에 복음이 없다면, 혹은 복음을 잊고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마치 무엇과도 같을 거라고요? 바리새인 같은 유대인처럼 될 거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근데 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어떤 한 사람을 놓고 아, 이 사람은 유대인이야, 이 사람은 이방인이야 구분하는 것은요, 그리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입고 있는 옷만 봐도 알 수 있고 외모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아주 쉽게 좀 이해를 돕자면 여러분들 매스컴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사람들 외모 우리하고 확연하게 다르잖아요. 그렇지만 어떤 한 사람을 두고 이 사람이 유대인이냐 그리스도인이냐를 구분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왜요? 그 어떤 한 사람 속에 과연 복음이 있느냐 없느냐를 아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과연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어떤 이유로 인하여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게 되었을까? 당시 안디옥에 살던 사람들은 무엇을 보았기에 안디옥 교회 교인들을 보면서 아, 저 사람들은 유대인이거나 아니면 혹은 유대교를 따르는 헬라 사람들이 아니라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구분해서 부르기 시작했을까요? 다른 표현으로 좀 바꿔본다면 안디옥 교회가 복음으로 세워졌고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복음을 간직한 사람이라고 하는 증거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이야기를 좀 함께 나누면서 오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먼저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소개해요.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초대교회는 오늘날과 같은 제도가 갖추어진 교회는 아니었습니다. 오늘날 교회를 이제 제도적 교회라고 좀 부르는데요. 이런 제도적 교회는 로마로부터 교회가 공인받은 이후에 등장하기 시작했고요. 그 이전에는 쉽게 좀 표현하자면 목회자와 평신도 이런 구분도 엄격하게 있지는 않았더랍니다. 대신 구약과 어떤 헬라적인 문화를 따라가지고 선지자와 교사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오늘날 목회자 역할을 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서 안디옥 교회 목회자 다섯 명을 소개하는데 그 사람들 면면을 좀 살펴보면 제일 먼저 바나바라고 이름이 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도를 잠깐 보면 이 바나바는요, 구브로 출신입니다. 키프로스 섬 출신인데요. 안디옥에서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 믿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 교회가 파송한 사람입니다. 바나바 이름이 제일 먼저 등장하는 것으로 보아서 오늘날로 말하면 바나바가 아마 담임 목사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 바나바라고 하는 이름은 사도들이 그에게 붙여준 일종의 별명입니다. 본래 이름은 요셉인데 이 사람이 자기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사도들 발 앞에 놓았더랍니다. 이 일이 특별한 헌신이 교회에 큰 힘이 되었고 위로가 되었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 바나바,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고 하는 별명을 지어준 거예요. 또 한 사람, 두 번째 니게르라고 하는 시몬이 등장합니다. 시몬이라고 하는 이름은 유대식 이름이지만 이 니게르라고 하는 단어가 헬란말로 얼굴빛이 검은이란 뜻이거든요. 영어로 니그로라고 하는 말이에요. 흑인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아, 그래서 이 시므온은 피부 색깔이 어떻겠더라? 검은 흑인이었겠더라. 혹자는 이 사람이 아프리카 출신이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올라가실 때 대신 십자가 졌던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었을 것으로 추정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 등장하는 사람이 구레네 사람 루기오인데요. 사실 이 사람에 대해서는 알려진 것이 별로 없고 역시 이 사람도 구브로 출신, 북아프리카 출신으로 흑인이었을 것이다 라고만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마나엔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은 분봉왕 헤롯의 첫동생이다 라고 소개해요. 사실 성경에 헤롯의 이름이 여러 번 등장하잖아요. 헤롯 가문에 속한 모든 사람은 다 헤롯이라고 부르는데 여기 등장하는 헤롯은 헤롯 안티파스를 가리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세례 요한을 참수시킨 사람, 그리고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실 때 예수님이 신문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의 젖동생이래요. 그러니까 함께 젖을 먹고 자랐다는 의미일 수도 있겠고, 왜 우리 남자분들 어릴 적부터 친한 친구를 소개할 때 무슨 친구라고 그러지요? 속으로 하셔야지 그걸 또. 그런 의미인 거예요. 굉장히 헤롯과 가까운 사람이었으니까 성경적으로 본다면 아마 그 사람은 헤롯 땅에 속한 사람일 거예요, 정치적으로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누가 등장합니까? 사울이 등장해요. 어떤 사람인지 너무나 잘 알고 있지요. 다소 사람이었고, 그 다음에 바리새파 사람이었고, 스데반의 순교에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사람이었고, 교회와 제자들을 잔혹하게 핍박하던 사람이에요. 얼마나 잔혹했든지 훗날 사도 바울이 바울로 불려지면서 자기 자신을 소개하면서 뭐라고 소개합니까? 나는 죄인 중에, 그쵸, 그렇게 표현할 정도로 잔혹한 사람이었는데 이제 그런 그가 지금 안디옥 교회에서 뭐하고 있다고요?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목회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안디옥 교회의 다섯 명의 선지자와 교사들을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그들의 면면을 생각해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느냐. 오색무지개라고 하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듭니다. 지도에서 본 것처럼 이 사람들은요, 출신지가 다 달라요. 외모도 달랐을 것이고요, 피부색도 달랐을 것이고요, 그들이 속했던 과거와 배경이 다 달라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죽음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사람이기도 했고, 어떤 사람은 교회를 잔인하게 핍박하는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그랬던 사람들이 이제는 한 교회에서 함께 목회하고 함께 교회를 섬기며 충성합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 복음으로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안디옥에 살던 사람들이 이들의 모임이 얼마나 이상하고 또 특별해 보였을까요? 공통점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사람들이 함께 몰려다니고 함께 생활하는 걸 보면서 이해가 안 됐을 거예요. 그리고 그들 가운데에 찾은 유일한 공통점이 있다면 딱 한 가지 있더라는 거죠. 아하, 저들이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구나. 그래서 그들을 뭐라고 불렀더라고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공동번역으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복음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당신과 올바른 관계에 놓아주시는 길을 보여주십니다. 인간은 오직 믿음을 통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 성서에도 믿음을 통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게 된 사람은 살 것이다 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복음은 우리를 믿음으로 새롭게 합니다. 그래서 먼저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고요, 그리고 이웃과도 화목하게 만들어요. 그 화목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으로 하나 된 사람들은요, 새롭게 된 사람들은 인종과 문화와 혹은 과거에 매여 있지 않습니다. 용서하고 용서를 구함으로 원수된 것을 무너뜨립니다. 그렇게 하나가 됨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제가 중학교 다닐 때 영어 교과서에 미국을 소개하는 글이 있었습니다. 미국을 소개하면서 미국을 melting pot이라고 소개했어요. 번역하면 도가니예요. 좀 큰 걸 생각한다면 용광로 같은 거겠지요. 미국은 세계 각지에 있는 사람들이 몰려와서 그 다양한 사람들이 어우러져 가지고 하나를 이루는 자유와 어떤 평등의 나라라고 교과서에 소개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서 아메리칸 드림을 이야기했어요.
근데 웬걸이요? 얼마 전에 읽은 책 가운데에 뉴욕 정신과 의사의 사람도서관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나정호 교수라고요. 예일대학교 의과대학 정신과 교수인데 수필입니다. 똑똑한 사람이에요. 서울대 나왔고요. 미국에서 정신과 의사할 정도니까 엘리트 중에 엘리트겠지요. 근데 이 사람이요, 동양인이란 이유 때문에 환자들에게 험한 꼴 당하고 동료 백인 의사들에게 공감받지 못한 속상한 이야기들이 이 책 속에 고스란히 녹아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메리칸 드림이요? 아니요. 사실 어떤 제도도 어떤 이념도 화목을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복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화목하게 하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능력으로 세워진 교회는 어떤 교회냐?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굳게 지켜나가는 교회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복음으로 새롭게 태어난 사람들이 모이는 드림처치를 꿈꿔봅니다. 애써 나를 감추려고 만들어 입은 나뭇잎 같은 옷을 벗어던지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로 옷 입고 어두운 과거를 용서하고 우리에게 각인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이 회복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인하여 감사하며 기뻐하는 교회, 소망하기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이르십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유대인들은 절기를 정하여서 금식했고요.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한 번은 꼭 금식했더랍니다. 여기 주를 섬겨 금식했다라고 적고 있는데 아마 그런 규칙적인 금식이기보다는 아마 자발적으로 금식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고요. 특별히 금식보다 앞선 것이 주를 섬기는 일, 즉 예배입니다. 다시 표현하면 예배 소속 교회는, 안디옥 교회는 예배하는 공동체였어요. 물론 예배하지 않는, 예배드리지 않는 교회가 있을까 싶겠습니다만 뒤에 이어지는 말씀이 참 중요해요. 성령이 이르시되, 즉 그들 예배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하셨고요. 성령께서 인도하셨고요. 성령께서 역사하셨고요. 그리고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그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였더랍니다. 지난주에도 말씀 나누면서 유대인과 그리스도인의 차이점 잠깐 소개했는데, 유대인들은 안식일 되면 회당에 모이잖아요. 그것 아세요? 이 당시만 해도 그리스도인들도 안식일 날 모였어요. 주일의 개념이 확립된 건 여러분, 교회가 로마로부터 공인받은 다음입니다. 그 이전까지는 그냥 안식일 날 모였어요. 그리고 주일날도 모였어요.
그렇긴 하지만 신앙이 없는 사람의 눈으로 본다면 안식일날 회당에 모이는 유대인들이나 안식일날 가정집에 모이는 기독교인들이나 별로 구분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게다가 여러분, 알고 보면 예배 형식도 비슷해요. 회당에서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 예배 형식이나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모이는 예배 형식이 비슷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 눈에는 별반 차이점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럼에도 그 둘 사이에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 바로 성령의 역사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겁니다. 어떤 한 사람이 복음을 듣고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살아가는 것처럼 교회에서 예배할 때마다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교회가 바로 복음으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한 번 더 물어볼게요. 그럼 성령의 역사는 무엇일까요? 성령의 역사가 무엇일까? 물으면 아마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다 할 말이 있을 거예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안디옥에 살던 사람들이 안식일날 회당에 모이는 유대인들하고 또 그리스도인들하고 서로 다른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예배를 통해서 알았을 리 만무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믿음 없는 사람들은 걔네들이 예배당에 가서 회당에 가서 뭐 하는지 관심도 없고 알 수도 없어요. 그럼에도 안디옥에 사는 믿음 없는 사람들이 유대인은 유대인이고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구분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 다른 점이 있더라는 거지요. 뭐가 달랐을까? 사는 모습이 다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요, 예배 시간에 있지만 우리 가운데 성령이 임하셔서 역사하셨다라고 하는 증거는 예배가 끝난 다음에 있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저 예배당 문을 열고 나간 다음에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더 정확히 말하면 여러분의 말과 행실을 통해서 그것이 증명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보세요. 읽지 않았습니다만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바울과 바나바, 바나바와 사울 이야기하는 건데요. 이들을 누가 이끕니까? 성령께서 이끄세요. By the Holy Spirit. 성령의 보내심을 따라 성령께서 그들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삶을 주장하십니다. 그리고 그 인도하시고 주장하신 성령께 지금 순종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순종하는 그들의 삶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복음의 사람이고 성령의 사람이라고 하는 선한 증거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걸 보고 아, 유대인하고는 다르구나 라고 알게 되는 거지요. 오늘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또 이 시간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곳 예배당으로 인도하신 성령께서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말과 행실을 주장하시는 분이시라면 저 문을 열고 나가서 여러분 삶 가운데 내가 성령의 사람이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사람이라고 하는 선한 증거가 반드시 나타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복음으로 세워진 교회요 성령으로 거듭난 교회라고 하는 선한 증거가 많은 교회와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야기 하나를 더하면서 말씀을 정리할까 해요. 어느 교회에 담임 목사님이 새로 부임을 했답니다. 그 부임한 목사님의 아버지도 목사고 형제들도 목사예요. 이 목사님은 미국에 가서 공부하고 박사학위 받고 들어온 신실한 가정의 유능한 목사님이었습니다. 근데 권사님 한 분이 장로님을 찾아와서 하소연을 합니다. 목사님 얼굴을 보면 은혜가 안 돼가지고 교회를 다니기 싫다는 거예요. 이유를 들어보니까 새로 부임한 담임 목사님의 아버지께서 목회하던 시절, 육이오 전쟁 끝나고입니다. 교인도 가난하고 교회도 가난하고 목사도 가난하던 시절이지요. 교회에서 사례비는 뭐 물론이거니와 성비도 제대로 공급하지 못하던 그런 시절이었는데 하는 수 없이 그 아버지 목사님이 교인한테 벼 한 가마니를 빌렸대요. 근데 그 당시 감리교회는 감리사 파송제입니다. 내일이라도 감리사가 이사 가라면 이사 가야 돼요. 그리고 그 목사님이 파송받아 이사 간 거예요. 근데 빌렸던 벼 한 가마니를 갚고 갔으면 좋았는데 갚을 능력이 없어서였는지 아니면 기회를 놓친 건지 그냥 이사를 간 거예요. 그리고 쌀 한 벼 한 가마니를 빌리고 갚지 않은 목사님의 아들하고 그 벼 한 가마니를 빌려준 권사님의 그 교인의 딸이 사십 년 만에 한 교회에서 담임 목사와 권사로 만난 거예요. 근데 이 권사님은 우리 아버지한테 벼 한 가마니 빌리곤 갚지 않은 그 담임 목사님의 아버지가 용서가 안 돼가지고 주일마다 담임 목사 얼굴을 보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은혜가 안 된다고, 나 교회 가기 싫다고 푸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별난 이야기일까요? 어쩌면 주일 아침 옷장을 열고 제일 좋은 옷을 꺼내서 예쁘게 차려입고 예배당에 앉아있는 우리의 실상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복음으로 세워진 안디옥 교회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예루살렘에 있던 제자들이 안디옥까지 도망쳐 왔어요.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세운 교회가 안디옥 교회인데, 그 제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까지 도망쳐 올 때 누구 때문에 도망쳐 왔지요? 교회를 잔멸하려고 했던 사울 때문에. 근데 십삼 년쯤 지났는데 그 사울이 목회자가 돼가지고 안디옥 교회로 온 거예요. 이 상황이 이해가 되세요? 그런데도 그 교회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용서하고 용서받았기 때문에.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고요, 복음으로 세워진 교회의 모습입니다. 또 복음으로 세워진 교회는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합니다. 근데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증거는 이 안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예배를 마치면 나타날 거예요. 예배를 마치고 저 문을 열고 나간 다음에 저와 여러분의 말과 행실을 통하여 삶을 통해서 우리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있는지 없는지가 나타나고 증거가 있을 것입니다. 소망하기는 우리가 복음으로 거듭나고 복음을 간직한 사람이라고 하는 선한 증거가 넘쳐나는 성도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거추장스러운 나뭇잎으로 옷을 해입고 나를 감추기 급급한 어리석은 인생들을 부르셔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거듭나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옷 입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좇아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기를 소망하오니 부평제일교회 성도들을 통하여서 거듭난 사람의 선한 증거들, 성령의 사람이라고 하는 놀라운 은혜 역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